41번, 2번. 자, 문장이 좀 긴데. 자, 먼저 드라이버. 자, 여기서 드라이버가 동기부여할 때 그 동기입니다. 자, FOMO는 설명하지. 자, missing out이야. 자, 소외되는 거야. 소외되는 것으로부터의 fear, 공포지. 그걸 약어로 FOMO라고 하나 봐. 이렇게 FOMO. 그거에 대한 동기는, 자, 주어, 동기는 뭐냐면 the social pressure, 억압이래. 사회적인 억압이래. 근데 이 사회적인 억압은 자, 이렇게 할 수 있는 억압. 자, 뭐뭐 할로 형용사적 용법으로 to부정사가 꾸미고, 자, at the right place with the right people. 자, 요걸 적재적소에 이렇게 줄여서 말할 수 있겠어. 자, 적재적소에 있을 어떤 사회적인 억압이래. 뭐가? 소외되는 것에 대한 공포의 동기부여가. 아, 누가 축구를 하는데 다 같이 축구를 봐야 되는데 내가 축구장에 없으면 이상하잖아? 막 이런 거. 다 같이 노는데 나는 노는 장소에 파티에 없어. 그럼 이게 약간 소외된다고 느낀다고. 그게 바로 동기부여래, 지금. 다음. 자, 이제 여기 있는 whether절은 얘는 이렇게 따로 빼내면 되는데, 자, 얘는 부사절이야, 따로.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자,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자, 그것이 뭐로부터? A sense of duty 이러면은 의무감이야. 자, 의무감. 자, 의무감으로부터 온 거 아닌지, or 또는 단지 trying to 노력하는 거야. get ahead. get ahead는 앞서가는 거야. 앞서가려고 하는 노력하려는 게 아닌지, 그러이든 아니든, 여기서 얘는 해석을 뭐뭐이든 아니든. 자, 바로 해석합니다. We feel. 자, 우리는 feel 느낀다. 뭐를? obligate. obligate. 자, 얘는 의무를 지우단데, 자, 의무를 받는 거겠지. 자, obligate. 뭐 하도록? to부정사 하도록 의무를 지운다. 의무를 받는데 참석하도록 뭐를? 자, certain. 자, 어떤 행사. 어떤 행사. 근데 그게 뭐야? For work 일이든, for family 가족이든, and 뭐든 친구든 그런 거를 참석하도록 의무를 강요받는 것을 느낀대, 우리는. 자, society. 자, 사회인데 어떤 사회냐? FOMO가 들어있는 결합된 사회야. 거기에 대한 이런 pressure, 억압은 can wear us down. 자, 그래서 wear down. 자, wear down을 wear down, wear down 외웠나? 지치게 하다. 자, 여기는 문법적인 거 보면, 자, 요게 대명사기 때문에 대명사는 뒤로 튀어나와서는 안 돼. 그래서 wear down us. 자, 이렇게 쓰면 어떻게 된다? 틀린다. wear us down만 이렇게 써야 돼.
자, 어쨌든 우리를 지치게 한대, 억압이. 자, according to, 자, 뭐에 따르면 recent survey. 자, 최근의 연구에 따르면 70%의 employees, 고용인들이 자, admit, 인정한다. 자, 여기서 employees가 주어야. 자, 이런 거를 여기 있는 그 70% 여기 보면은 70% 여기 보면 이런 거를 자, 부분 명사라 그래. 방학 때 배웠을 거야. 부분 명사가 있으면 주어는 항상 부분 명사 of 뒤에 있는 명사 여기 뒤에가 주어야. 그래서 employees admit. 자, 70%의 고용인들이 인정한다. 뭐를? that절을 인정한대. 자, 근데 뭐 할 때? 자, when they take a vacation. 그들이 방학일 때, 그들이 휴가일 때, 그들은 여전히 don't disconnect 이러면 connect겠지. 얘는 연결된대. 뭐랑? 일이랑 연결이 된대. Don't disconnect는 don't 지워버리고 dis 지워버리면 connect라는 뜻이 되는 거야. 연결된다냐. 다음. 자, 여기도 자, 여기 컴마 which니까 자, 얘네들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로를 치시고 자, 우리의 디지털 습관이, 자, 디지털 습관이 뭐냐면 포함하는 건데 constantly 끊임없이 checking 확인하는 거야. 뭐를? 이메일이랑 뭘 확인해? social media timeline. 소셜 미디어를 확인한대. 그게 우리의 습관이래. 근데 그게 동사 have become 되고 있대 지금. 너무 so 너무 firmly 확고하게 자, established 정립이 된 거야. 설립이 된 거야. 만들어진 거야 지금. 우리가 계속 이렇게 습관화가 된 거야. 자, 그리고 자, nearly 거의 impossible 불가능하대. 뭐가? To enjoy. 자, to enjoy가 진주어겠지. 자, simply는 가로가 그냥 든 거야. 단지 부사가 낀 거야. to부정사 사이에 부사가 낀 거야. To simply enjoy the moment. 자, 그 순간을 단순히 즐기는 것은 불가능하대 거의. 자, 뭐와 함께? along with 뭐뭐와 함께. 사람들과 함께. 근데 어떤 사람들이야? 자, 이런 사람들. 자, 우리가 sharing 공유하고 있대. 이런 순간들을 공유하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 그 순간을 즐기는 것은 불가능하대 단순히. 그지? 즐기기만 할 수는 없겠지. 약간 뭔가 억압이 있겠지. 자, 여기서 이제 다른 게 나와. JOMO라는 게 나오는데 JOMO 이건 뭐냐면 자, 소외되는 것에 대한 기쁨이야. 아, 소외되는 거야. 근데 그게 남들한테 소외돼. 근데 그게 기쁘대. 그것은 뭐냐면 the emotionally 자, 감정적으로 intelligent 똑똑한 antidote 바로 해결책이래.
해결책, 뭐 해독제라고도 해. 그게 해결책이지. 자, 뭐에 대한? FOMO에 대한 해결책이래. 그리고 아, FOMO의 해결책에 JOMO래. 그리고 똑같이 동사는 여기 is가 여기 is and 그게 essentially 필수적으로 뭐에 대한 거냐면은 자, 현재 있는 것이래. 그리고 자, being contented with 자, being contented 자, 뭐뭐에 만족하다. 근데 이제 being이니까 만족하는 거겠지. 자, 너가 지금 at in life 너가 지금 삶에 있는 것에 만족하는 또는 현재 있는 것에 대해서 있는 그런 거래. 다시 요거를 지금 이거 해석이 어려운데, 그러니까 JOMO라는 게 자, 소외되는 것에 대한 즐거움인데 이거는 FOMO에 대한 emotionally intelligent antidote 해결책이야. 해독제야. 근데 그리고 이제 여기서 여기부터 헷갈린 거지 이게 and 그리고 essentially 본질적으로 필수적으로 about being present 이러면 현재에 있는 거야. 자, 현재에 이게 현재란 뜻이야. 현재에 있는 것이고 그리고 being content with 만족하는 거야. 뭐에? Where you are. 자, 여기서 where you are 요거를 해석을 너의 현재 삶 속에 지금 삶 속에가 삶의 장소 그거를 약간 대신하는 거거든. 현재 삶 속에 만족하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이렇게 되면 될 것 같아. 자, 여기는 about이 자, 이렇게 한번 목적어를 갖는 거고, 여기 있는 요게 being content 요게 목적어를 한번 더 갖는 거야. 이 목적어 두 개에 대해 있는 거래. 다음 6번. 자, 너는 do not need 필요가 없어. 뭐를 비교할 필요가 없어. 뭐랑? 너의 삶이랑 다른 사람들이랑 비교할 필요가 없어. 그러나 대신에 자, practice 연습해. 뭐를? tuning out. tuning out이 뜻이 뭐였어 이거?
자, 무시하다지. 무시하는 걸 연습하래. 뭐를? The background noise. 자, 아주 배경 소음에, 근데 뭐야? should 해야 되는 거, 그리고 원하는 것. 이런 거에 대한 배경 소음에 대해서 무시하는 것을 연습해라. 그리고 다시 또 learn 배워라. 뭐를? To let go of. 자, let go of. 자, let go of는 또 뜻이 뭐였어? 이 let go of는 떨쳐내다. 버리다랑 똑같이. 떨쳐. 자, 떨쳐내는 것을 배우래. 근데 뭘 떨쳐내? 걱정하는 것을. 근데 뭘 걱정해? 자, 너가 하고 있는 거. 근데 뭐야? 틀린 무언가를 하는지 안 하는지에 대한 걱정에 대해서 떨쳐 배우는 것을, 떨쳐내는 것을 배우래. 그러니까 자기를 믿으라는 얘기지. 그래서 자, JOMO라는 것은 허락한다. 우리가 뭐 하도록? 살도록. 뭐를? 삶을. 근데 어떻게? 느린 lane. 길. 근데 얘는 약간 좁은 길이야. 느린 길에서 삶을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허락하게 한대. JOMO는. 다음. 이게 되게 많어. 이렇게 다음 또 뭘 허락하게 하냐? 이걸 허락하게 하고요. 이걸 허락하게 하고요. 콤마 있지? 다음 또 이걸 허락하게 하고요. 다음 또 이걸 허락하게 하고요. 다음 또 and가 있고 이걸 허락하게 하는 거야. 지금 목적어가 몇 개가 걸리는 거야, 여기 지금? 자, 이게 목보, 목보, 여기 1번, 2번, 3번, 4번, 5번. 목적어가 6개 있는 거야. 해석을 해보면, 자, JOMO는, 자, JOMO의 역할이 되게 많네. 우리가 to live life, 삶을 살게 해줘. 어떻게? In the slow lane. 되게 좁은 길에서 느리고 좁은 길에서 살게 해주고, to appreciate. 자, 인간의 연결관계에 대해서 되게 이해하다. 이해하게 해주고, 다음, intentional. 자, 의도적인이지. 자, 의도적인 우리의 시간에 대해서 의도적이게 있게 해준대. 그러니까 계획을 한다는 얘기겠지. 다음, no라고 말하는 practice. 연습을 하게 해주고, 다음, 자, IODO지. 우리 스스로에게 뭘 하게 해줘? 자, tech free break. 자, 여기서 tech free break 이게 뭔 말이냐? 얘는 tech free잖아. 기계. Tech가 technical 약간 기계자 기술이잖아. 기술로부터 free 자유로운 거야. 그런 브레이크 휴식 시간이야. 브레이크가 휴식 시간. 그러면 기기에서, 핸드폰 같은 기기에서 벗어나는 시간을 얘기합니다. 자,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to give 준대. 뭐에? 우리 스스로에게 뭘 준대? Permission 허락을 하게 해준대. 근데 어떤 허락이냐? 여기서 두 가지 걸립니다. 자, 이렇게 하는 이런 허락, 다음에 이런 허락. 이렇게 꾸며주는 거지.
자, 무슨 허락을 하게 해주냐면은 자, 어디에 우리가 있는지에 대한 acknowledge, 인식하는 거에 대한 허락. 다음 감정을 느끼는 거에 대한 허락을 준대. 그게 바로 JOMO가 주는 거래. 다음 여기서 일단 여기 I가 빠졌네. instead인데, 그죠? 여기서 자, 뭐 대신에, 자, 뭐 대신이냐면은 끊임없이 자, keep up with. 자, keep up with는 뜻이 뭐였지? 따르다, 쫓다, 따라잡다. 자, 사회에 대한 나머지, 그러니까 사회지. 사회를 따라잡으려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 대신에 JOMO는 허락한다. 우리가 뭐 하도록? 자, 누가 우리인지, 어디서? In the present moment. 현재 순간에 누가 우리인지에 대해서 있게 허락해주게 해준대. 그래서 when you free up. 자, free up이 뜻이 뭐지 이거? 벗어나다. 자, 너가 벗어날 때 뭐를? 뭐에서 벗어나? 자, 그런, 대시 그러냐? 그런 경쟁적이고 anxious 아주 걱정이 많은, 걱정이 되는 공간, 너의 뇌에서 걱정이 되는 공간에서 벗어날 때 너는 가진대. 훨씬, 자, much가 비교급을 꾸미니까 훨씬이라는 강조부사. 따라서 강조부사라서 much 대신에 still, 자, even, 다음 far, 다음 a lot 이 꾸미고 훨씬 더 많은 시간, 에너지, 그리고 감정들. 근데 이 감정은 어떤 감정이야? 아, 여기까지 끊어야 되겠네. 자, 여기까지 끊으시고. 자, 그럼 감정들을 가질 수 있대. 그래서 그 감정을 얻은 to conquer. 그 결과, to부정사의 결과용법, 그 결과로 해석합니다. 그 결과 뭐가 된대? 너의 진정한 우선순위를 정복한대. 여기는 뭐 to conquer는 부사로 해석해도 되고 그 결과처럼 부사로 그 결과로 해석해도 되고 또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해도 돼. 두 가지로 아무렇게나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